벌써 8주간의 시간이 흘렀고 우린 졸업을 했다. 그리고 잠시 떠나기로 했다. 비행기를 타고 1시간, 노르웨이에서 특별한 인연을 만났다. 이스라엘에서 처음 만난 그녀는 나를 집에 초대해 주었다. 창밖에는 바다가 보이고 집안에는 꽃이 가득하다. 그렇게 시작된 작은 시골 마을에서의 3박 4일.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한 모든 시간 속에서 그들의 세월을 느낄 수 있었다. 그동안 꿈과 목표라는 것에 쫓겨 앞만 보고 달려오지는 않았을까? 한동안 내 주위에 작은 것들을 놓치고 살아오지는 않았을까? 시간은 빨라 어느덧 마지막 밤이 되었다. 만남은 따사로운 햇살, 이별은 잠깐 내리는 소나기. 이제 다시 현실로 돌아가야 한다. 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한 이 모든 순간, 이 모든 기억은 가슴속 깊이 담아두고 나는 오늘도 내일도 여행을 한다.